자, 운동 같이 풀어봤고요. 그러면 이제 일과 에너지 형성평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에서 의미하는 일에 해당 경우를 모두 고르면, 과학에서 의미하는 일이 뭐랬어요? 일단은 힘을 줬고 힘의 방향으로 이동을 했을 때, 이거를 우리가 과학에서 의미하는 일이라고 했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또 여러 가지 예시 들었었는데, 힘을 줘서 힘 방향으로 이동한 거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책을 읽었다. 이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니까 아니죠. 교실벽을 힘껏 밀었다. 그러면은 힘은 줬는데 그 이동거리가, 이동거리가 없다 보니까 일이 영입니다. 아니고요. 책가방에 든 상태에 가만히 있었다. 얘도 이동거리가 영인 경우라서 힘이 영입니다. 두 개 있겠죠? 넘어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이 십 킬로그램인 물체를 바닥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높이만큼 서서히 들어올렸다. 이때 한 일의 양은 몇 줄인가? 일의 양. 우리 그 일의 양 어떻게 구하나요? 일의 양, 일의 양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이렇게 구하죠. 여기서 힘의 크기, 힘의 크기가 무게라고 그랬거든요. 그 김태규랑 신정민 쌤이 그랬는데요. 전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뒤에 나올 위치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푸는 걸 더 선호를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일이 그 여기서 힘이 왜 무게인지 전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내가, 예, 내, 이게 저예요. 제가 십 킬로그램인 이 박스를 이렇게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은 제가 한 일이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위치 에너지 어차피 뒤에 나오고 우리 개념 강의 했잖아요. 그냥 말할게요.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니까, 어차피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니까 그게 같겠죠. 내가 한 일의 양하고 위치 에너지의 양하고. 그걸 이용해서 저는 그냥 위치 에너지를 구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이용해서 구하든 위치 에너지를 구하든 구하는 식이 똑같아요. 위치 에너지 식이 뭐였어요? 구 점 팔 엠에이치였죠. 구 점 팔 곱하기 M, 질량 몇이에요? 십 킬로그램 곱하기 H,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해가지고 구해주면은 백사십칠 줄이 나온답니다. 네, 혹시 모르니까 계산기를 한번 때려볼게요. 구 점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일 점 오, 백사십칠 나오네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답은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일과 에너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될 수 있다. 있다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전환해가지고 문제 푼다 그랬죠. 방금도 내가 전환해서 문제 풀었죠. 서로 전환될 수 있다. 맞는 설명이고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한다. 맞는 설명이죠. 일의 단위로는 줄, 에너지의 단위로는 뉴턴을 사용한다? 아니죠. 에너지의 단위도 똑같이 줄을 사용을 합니다. 얘가 틀린 설명이고요. 물체가 낙하할 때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은 낙하할 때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은 물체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전환이 되는 거냐면 일단은 내가 들어 올리는 일을 하죠. 이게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그리고 이게 낙하하는 일을 합니다. 이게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운동 에너지. 그러면 이게 말뚝을 박으면은 말뚝 박는 일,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낙하를 하면서. 저도 이제 이거 김태규한테 물어봐가면서 저만의 방식을 정립을 한 건데, 어쨌든 이게 바로 전환이 되진 않지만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 중력이 물체의 한 일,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 이건가요? 맞나? 아니, 정확히는 모르겠네. 어, 잠시만요. 어, 저도 사실 물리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없어가지고. 중력이 물체의 한 일. 내가, 내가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중력이 물체의 일을 합니다. 이때도 중력이 물체의 일을 하고, 이때 이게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가지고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되죠. 맞는 설명이고요. 아니, 물리 설명할 때 자신감이 없어진단 말이지. 물체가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은, 물체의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은 어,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중력이 물체의 한 일. 어, 잠시만요. 중력이 물체의 한 일. 중력이, 아, 잠시만요. 사 번 설명을 제가 한번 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김태규가 아니라서.
김태규가 지금은 바쁠 테지만, 김태규가 지금 벼락치기 하느라 바쁠 텐데 그 전에 저도 김태규한테 많이 설명을 들었었고 제가 억울해서 물리를 하든가 해야죠. 아이고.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에요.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에요. 중력 방향은 이쪽이죠. 중력 방향 이쪽이니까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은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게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이게 이렇게 전환이 된다. 맞는 말이죠. 예. 그리고 물체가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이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이 이겁니다. 내가 이게 들어 올리면은 내가 일을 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물체가 이동한 거기 때문에 물체가 일을 했다. 이런 식으로 과학에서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 올리는 거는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한 거기 때문에 중력에 대하여 한 일. 이게 중력에 대하여 한 일입니다. 이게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 자, 내가 사회, 사회에서도 그 짓거리 해놓고 또 오개념이 발생을 했네요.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전 정정을 해드리는 멋진 어린이입니다. 유후. 세 문제 설명하는데 칠 초가 걸렸네요. 와우. 제가 얼마나 횡설수설 헤맸으면 그랬을까요? 다음은 영희가 추를 들어 올렸다가 놓아가지고 말뚝의 지면속에 박은 모습에 나타낸 것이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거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붙여넣기. 자, 됐어요. <laughs> 추를, 추를 들어 올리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설명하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여기다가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추를 들어 올리면 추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갖는다. 맞는 설명이에요. 줄을 잡은 손을 놓으면은, 놓으면은 얘가 낙하를 하겠죠. 낙하를 하면서 중력이 추에 일을 한다. 중력이 추에 일을 하는 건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가지고 또 말장난할 수가 있는데 이 운동은 이 일은 중력에 대하여 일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중력이 일을 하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또 말장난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우리 방금도 겪었잖아요. 말장난. 줄을 잡을 손을 놓으면 중력이 추에 일을 한다. 맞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말뚝을 박는 일로 전환된다. 위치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가 여러분 여기 있죠? 이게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가지고 말뚝을 박는 일로 전환이 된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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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맞는 설명입니다. 얘가 여러 가지 과정을 바로 전환되진 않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전환이 됩니다. 결국 위치 에너지가 말뚝 박는 일로 전환되니까 맞는 설명입니다. 답 가나다. 그림과 같이 삼 미터 높이의 물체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가 칠십오 줄이었다. 이 물체가 오 미터 높이의 선반에 놓여있을 때 갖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몇 줄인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구하라네요. 자, 이게 같은 물체잖아요. 여기에 질량을 한번 그런데 먼저 M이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우리 그 위치 에너지 어떻게 구해요? 구 점 팔 엠에이치 이렇게 구하죠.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삼 미터 높이의 선반에 놓여 있다고요? 아, 이것도 똑같이 M일 거니까 삼 미터 높이의 선반에 놓여 있을 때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M 곱하기 삼이겠죠. M 곱하기 이게 칠십오 줄이랍니다. 그러면 구 점 팔 곱하기 M은 이십오겠죠. 삼을 지금 양면에 나눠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거를 구했어요. 이거 가지고 우리가 오 미터 높이의 선반에 놓여있을 때 갖는 위치 에너지 구할 수가 있어요. 오 미터 위에 선반에 놓여있는 거면은 구 점 팔 곱하기 M 곱하기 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 오를 곱해주면 됩니다. 근데 구 점 팔 곱하기 M이 이십오랑 같다 그랬으니까 얘는 이십오 곱하기 오겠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십오 곱하기 오 하면 백이십오입니다. 다음 백이십오 줄 사 번. 간단하죠? 약간 좀 수학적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잘할 것 같아요. 이래서 김태규가 잘하나 봐요. 나무 도막이 밀려난 거리가 표와 같다. 질량이 한 배, 두 배, 세 배 늘어나면은 곱하기, 곱하기 이렇게 되면은 이동 거리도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삼, 삼. 그래서 나무 도막의 이동 거리는 질량과 비례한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한번 구해볼게요. 수레의 운동에너지는 나무 도막을 밀고 가는 일로 전환된다. 운동에너지가 일로 전환된다. 맞는 설명이고요. 나무 도막이 밀려난 거리는 수레의 운동에너지에 비례한다. 제가 그 운동에너지 설명하면서 이동거리는 이 케이 운동에너지에 비례한다. 이 문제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아둬라. 이렇게 말을 했었고요. 제가 교과서를 보고 왔거든요. 신정미 쌤이 운동에너지랑 이동거리가 비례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던 흔적이 제 교과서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이건 오피셜이에요. 이건 맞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선지고, 디귿. 디귿 그 수레의 운동에너지는 수레의 질량에 비례한다. 이동거리가 얘랑 비례하고 여기는 이 케이 운동에너지는 질량과 비례를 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동거리랑 질량은 비례한다. 어?
어, 운동에너지가 질량이랑 비례한다는 소리였네요. 맞는 설명이죠. 간단하죠? 가나다. 자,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속력이 나왔어요. 운동에너지는 속력에 비례한다? 우리 이거 할 때 속력, 속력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었죠. 여기에서 만약에 수레 운동에너지는 수레의 속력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러면 이제 맞는 선지인데, 수레 운동에너지는 수레의 속력에 비례한다. 그러면 틀린 선지예요. 아시겠죠? 왜 그런지 아시겠죠? 왜냐면 이게 식이 이분의 일 엠 브이 제곱이라 그래요. 제곱이 되어가 있어서 속력 제곱이랑은 비례하는데 그냥 속력이랑은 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밑줄친 물체가 가진 에너지가 다른 하나는 굴러가는 볼링공, 운동하려죠? 운동에너지 갖고 있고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 하늘에 떠서 하늘에 떠있죠. 하늘에 떠있고 높은 곳에 멈춰있기 때문에 이피, 위치에너지를 주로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고, 달리는 자동차, 굴러가는 볼링공, 달리는 자동차, 날개를 돌리는 바람, 미끄러져가는 스테기, 스케이팅 선수. 아, 물론 구름도 이동을 하기는 하겠죠. 바람도 불고 하는데. 근데 딱 표현 자체가 다르잖아요. 굴러간다, 달린다, 돌린다, 미끄러져간다, 역동적이죠. 근데 얘만 떠있다. 뭔 소리인지 알겠죠, 대충? 답이 이 번입니다. 근데 내가 이거를 엄밀하게 설명 안 하고 이렇게 대충 설명하고 넘어가는 이유가 정미쌤도 대충 설명하고 넘어갔습니다. 내가 여기서 더 자세하게 설명해봤자 오개념만 생기고 아주 좋지 않아요. 자, 팔 번. 그림 가와 같이 무거운 역기를 들고 있는 경우나 나와 같이 수-, 상다리를 들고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 과학에서 한 일이 영이라고 한다. 우리가 일이 영인 경우 세 가지 있었죠. 힘이 영일 때, 이동거리가 영일 때, 힘 방향이랑 이동 방향이랑 수직일 때 세 가지 있었죠. 이 중에서 얘가 들고 가만히 있어요. 팔은 빠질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요. 그럼 얘는 이동거리가 영인 경우죠. 그리고 무거운 물체를 들고 이동 방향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죠. 얘는 F 방향이랑 S 방향이랑 수직하는 경우에 속하겠죠. 가는 이동거리가 영인 경우고 나는 힘 방향과 이동 방향이 수직하는 경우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런 이유로 해가지고 일이 영이다. 구 번 다음과 같이 이동하는 두 물체의 에이 비가 있다. 두 물체 에이 비의 운동에너지 B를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를 더 뭐 B 사용해가지고 간단하게 풀 수도 있는데 저는 헷갈려가지고 그냥 운동에너지 구했습니다. 우리 운동에너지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렇게 구하죠. A 운동에너지를 구해봤습니다. A의 운동에너지는 일단 이분의 일 하, 어? 네. 이분의 일 하고 질량 M V제곱 사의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이죠. 결국 그렇게 해가지고 얘가 팔입니다. A의 운동에너지는 팔이었고요. B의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이 곱하기 속력의 제곱 이의 제곱 이렇게 하니까 얘도 약분되니까 사죠. A의 운동에너지는 팔이고 B의 운동에너지는 사입니다. 이거 비율 구하면은 팔 대 사. 그러니까 간단하게 나타내면 이 대 일이겠네요. 답은 이 대 일이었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사 미터의 높이에서 질량이 오 킬로그램인 공을 가만히 놓았다. 지면에 도달한 순간 공의 운동에너지를 구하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니까? 예. 지면에 도달한 순간 공의 운동에너지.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의 양, 정지한 상태의 위치에너지, 낙하한 다음에 지면에 도달한 순간의 운동에너지 다 같다 그랬죠? 에너지가 보존된다. 네. 그런다 그랬죠? 전부 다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을 때 운동에너지는 여기 위에서 정지해 있을 때의 위치에너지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이게 위치에너지랑 운동에너지랑 같다 해가지고 막 엉뚱한 데 구하면 안 된다고. 여기 있을 때, 여기 지면에 있을 때 운동에너지랑 여기 정지해 있을 때 위치에너지가 같다. 그러면 여기에서 운동에너지는 뭐겠어요? 여기서 운동에너지는 영입니다. 왜냐면 운동하지 않고 정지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대로 지면에서의 위치에너지는 영입니다. 왜냐면 높이가 영이기 때문에 지면에 도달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이게 영이고 여기서는 이게 영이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보존, 보존? 전부 다 네, 보존된다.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하겠네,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의 운동에너지를 구하는 거는 여기서의 위치에너지를 구하는 거랑 똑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해보겠습니다. 그 정지한 상태의 위치에너지를 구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요거를 한번 구해보겠다는 소리야. 이해 가죠? 여기서도 내가 친절하게 써놨네요. 와, 우리 운동, 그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어떻게 구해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H 높이 이렇게 구하죠. 이거 단위 다르면은 고쳐줘야 돼요. 미터랑 킬로그램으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구하면은 백구십육 줄이 나온답니다. 계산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답은 백구십육 줄. 어차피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백구십육 줄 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일과 에너지를 자유자재로 전환해가지고 풀 줄 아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모르겠으면은 그냥 이렇게 도식화를 해가지고 외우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저처럼 문과적 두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외우세요. 들어 올리는 일. 그러면 얘를 다른 말로 하면 중력에 대하여 일을 한다고 하죠. 이게 뭘로 전환되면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낙하를 하면은 낙하는 일. 얘를 반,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중력이 일을 한다. 그러면 얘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얘가 만약에 영희처럼 이렇게 말뚝을 박으면은 말뚝 박는 일로도 전환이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다 보존이 돼가지고 들어올리는 일의 양이 만약에 십 줄이야. 여기서 위치 에너지 십 줄이야. 낙하, 그러면 낙하는 일의 양도 십 줄이야. 운동 에너지 십 줄이야. 말뚝 박는 일 십 줄이야. 이렇게 다 이렇게 된다. 외우는 거, 외우는 거, 그 이해하는 거. 예. 이게 외우는 단원이 아니에요. 이해하는 단원인데, 아, 벼락치기 하는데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내가 나처럼 이렇게 도식화를 해가지고 외우세요. <laughs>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이과적 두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외우, 이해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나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지금 시험이 몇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이해를 못하겠어. 그러면 도식화 해가지고 외우세요. 적고 싶으신 분들은 일시정지하고 적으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자극과 감각기관 한번 넘어가 볼게요.